전북 토착기업으로 출발 30대 기업으로 성장한 하림그룹이 전북에 5,700억 원을 투자 대규모 일자리 창출에 나섭니다. 주식회사 하림은 1,790억 원을 들여 익산방송 본사 및 공장 현대화 사업을 추진해 오는 2018년 말까지 최신 생산 설비와 각종 첨단 부대 시설을 갖출 계획입니다. 또 하림그룹의 계열사인 주식회사 하림식품은 오는 2019년까지 4천억 원을 투입, 익산 산업단지의 공장과 천연 조미료 공장 등 대규모 식품 공장 조성에 나섭니다.
주식회사 하림이 새로운 리모델링을 통해서 품질과 생산성에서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한 새로운 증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유럽에 대한 수출의 자격 요건, 품질의 동등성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하고 있고요. 그 결과로서 올 수 있는 고용 창출 효과는 직접 고용 창출 효과만이 한 120명이 될 것이고, 아마 간접 효과까지 따진다면 한 400, 500명 정도의 추가 고용 창출 효과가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고용 효과는 간접 직접 인원이 한 4천여 명이 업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하림그룹은 공장 현대화 사업과 식품공장 조성으로 1,120여 명의 신규 일자리 창출, 연간 2,050억 원 이상의 직간접 일자리 창출 효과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식회사 하림은 지난 1978년 황댕농장으로 시작해 우리나라 닭고기 산업을 안정적인 고소득 식품 산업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주식회사 하림의 계약 사육 농가들은 생산성이 향상돼 사육 규모의 2000년 이후 연평균 8.4% 증가 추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농가의 연평균 소득이 2000년 5천만 원에서 2010년 7,400만 원, 2015년 1억 7,100만 원, 지난해 1억 8,100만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K-LAN 홍재희입니다.